지난번에 남녀이야기 기본적인 거를 했는데 이제 2탄으로요. 이제 오늘의 또 남녀이야기 이제 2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를 정리를 하면 이제 자, 남녀 관계를 해서 이제 처음에 이제 교류 관계죠. 그죠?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남편과 그 다음에 아내 관계를 우리가 부부 관계라 그러잖아요.
네.
이거를. 그렇죠? 이제 부부 관계는 상극 관계예요.
음,
상극. 그러면 요거 두 개는 요렇게 하면 이제 이게 원이 두 개가 합쳐진 거잖아요.
네.
그러면 상생과 상극은 바로 이게 하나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하나에서. 근데 이제 상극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이제 오성별 스타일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관계는 헌신과 순종. 그래서 이걸 우리가 딴 말로 하면 신부성이라 그래요.
음, 음,
헌신과 순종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자기한테 헌신과 순종을 하는 사람을 책임지고 상과 벌로 다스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남자가 돼서 부인이 자기한테 나한테 뭘 선물해 준가 관심 가진 일은 그게 원리상 안 맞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자기 부인이 자기한테 선물해 준 거 별로 관심이 없어.
음,
왜?
아,
근본으로도 그게 안 당겨. 근데 여자들은 자기한테 왜 선물로 이제 뭐 명품을 사준 거나 이런 데다 엄청나게 이제 아주 예민해요.
음,
그 왜 그러냐면 자기가 이제 다스림을 당하는 그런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러면 또 남편 입장에서는 또 그 부인의 뭐라냐면 부인이 뭐 어떤 분이 나는 내 평생을 남편을 위해서 뭐 돈을 평생을 벌고만 했는데 몰라준다. 당연히 몰라주지. <laughs> 그 몰라주게 돼 있는 거예요. 남자 입장에서는.
음,
응? 그럼 남자 입장에서 돈 벌어주는 것보다 자기한테 얼마나 헌신하고 순종했는가.
음.
예를 들면 돈 벌어도 티 안 내고 딱 하면 그때 감흥을 하는 거야. 물론 된 놈이 하겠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제 남편하고 아직 아내하고 또 하나 뭐 있었지?
가정?
아니야. 이제 부모.
부모, 아, 부모.
부모로서 이제 아버지가 되고, 그죠? 자, 어머니, 이제 부모 관계가 되는데, 이때는 어머니는 상생 관계고 아버지는 상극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단계가 지나서 이제 원으로서 어머니가 동그라미, 그렇죠?
음, 네.
아버지의 상생, 이런 관계에서 이런 관계가 기본적인 이제 3단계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정교육에서 이게 제대로 안 되면 가정교육이 안 된 거예요.
음,
안 됐는데 지금 요거를 우리가 보면 1단계 가정이죠. 1단계 가정.
음,
응. 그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시부모라든지 왜 친정 부모 있잖아요. 어? 자, 시부모님이 계시면 그렇잖아요. 왜? 이제 이거 기본 단계를 이제 벗어난 게 되는 거야.
음,
벗어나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잘 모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좀 이거 한번 찾아봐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결혼을 했어요. 이제 결혼을 하면은 이 남녀가 이제 아버지 어머니까지 이제 발전했잖아.
네,
그러면 결혼을 했으면은 이 여기는 아내면서 여자이면서 여기 어머니 요 사람은 뭐냐면 이제 시부모니가 있을 경우에 뭐 없으면 할 수 없지만 만약 있다면 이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또 며느리라 그래요.
네. 음,
그러면 며느리의 상대성은 누구죠?
시아버님?
그러니까 시부모님이죠.
예, 예, 예,
시부모님. 시부모님에 대한 며느리라는 거죠.
예,
근데 이때 관계가 너무 웃기는 게 이제 시어머니 있잖아요.
예,
시어머니하고 며느리는 며느리 상극관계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상극관계는 부자관계라 그랬죠. 부자.
예,
그래서 부자관계인데 어떤 거냐면 이 며느리가 자에 해당되고 시어머니가 부에 해당돼요.
예, 음,
그러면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라 그랬죠? 자식한테 헌신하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음, 예, 예,
헌신, 순종.
예, 예,
그죠? 그러면 자식은 뭐냐면 책임지고 상과벌로 다스려야 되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에서는 이런 부자관계, 상극관계니까 잘 보세요.
음,
시어머니는 며느리한테 헌신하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반대로 어떻게 됐죠? 옛날에 유교시대 때 며느리를 잡아 휘둘러 찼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원래 벗어난 거야. 그러면 시어머니는 근데 제대로 된 집안 어떻게 했냐면 자식한테 이제 어린 자식이잖아. 만약 시집 오면 뭘 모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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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어린 자식이야, 어린 자식.
예,
그 어린 자식을 키워야 돼, 시어머니가.
음,
그래서 며느리를 어린 자식으로 자기 어린 자식으로 생각하고 키워야 되는 거예요.
음,
어떻게 키워? 큰 소리 빵빵 치면서 키우는 게 아니고 뭐예요? 모시면서 키워야 돼요. 왜 자식 모셔야 되죠. 헌신하고 순종하면서 키워야 돼.
예,
근데 이거를 키우긴 키우는데 막 명령하면서 키우니까 이제 막 며느리가 이제 천성에서 벗어난 거니까 며느리가 성질 나는 거야 이제.
음,
그래서 뭐 모시면서 눈치 보면서 이제 키우는 거야. 자식 키우듯이. 키우면 며느리는 뭐냐면 이제 키움을 잘해서 이제 곡관 열쇠까지 다 받았잖아.
예, 예.
이게 처음에 못 받아. 이제 다 키움 받으면 이제 받아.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 시부모 여기 자기 시어머니를 책임져야 되는 거야.
음,
다 컸으면 처음부터 책임질 순 없어. 결혼하자마자 그렇잖아.
그렇죠.
결혼하자마자 왜 남편하고 아내 관계도 상극관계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아내가 남편을 키워야 돼. 여기서도 아내가 남편을 키워야 된다고.
네.
왜? 남편이 어린 자식에 해당되는 거야.
음,
아내는 뭐냐면 이제 이거 어린 자식을 키우는 아버지 있잖아.
예,
아버지야. 아버지. 헌신하고 순종하는.
예,
이거 관계를 잘해야 돼. 근데 결혼했는데 아내가 나를 키워주지 않고 나를 어린 자식으로, 세상에 어린 자식이잖아.
예, 예.
그래서 키워줘야 되는데 키워주지 않고 의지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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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혼하니까. 어머, 네가 나를 먹여 살리라 하잖아. 남편 너무 부담이 돼. 왜 신입사원인데 그 먹여 살리라 하잖아.
음,
너무 부담돼서 막 미쳐 죽는 거야.
아,
그걸 모르니까 이제 가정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부인이 뭐라 그래요? 씨발놈이 결혼하기 전에는 자기를 손에 물도 안 묻히겠다고 하더니 결혼하자마자 자기를 부담스러워한다고 난리를 쳐. 아, 근데 부담스러워요. <laughs> 자기를 키워줘야 되는데 자기한테 의지하잖아. 너무 남자 입장에서 미치는 거야. 왜?
음,
마치 어린 자식한테 빨대 꽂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음,
키워서 잡아먹어야지. 그래서 만약에 남편한테 의지를 하면서 난 살고 말겠다. 첩으로 가야지.
아, 음, 음.
그리고 늙은 사람한테 가야지. 이미 다 성공한 남자. 성공하는 과정에 있는 남자한테 가면 안 돼. 그런 정신 가진 여자는.
뭐가 떠올랐어요.
이미 다 성공한 남자한테 가야 되거나 아니면 그래서 그게 남자한테 결혼하자마자 의지하는 건 그건 첩기질이야.
음,
그걸 첩기질이라 그래.
음, 음,
사람들은 뭐가 첩인지 몰라. 남자를 키울 생각 있는 사람을 조강지처라 그러고, 이해됐어 안 됐어?
예,
남자한테 헌신하고 순종해서 남자를 키워서 잘 살아보겠다는 사람을 조강지처라 그러고, 그래서 그런 조강지처를 버리면 안 되는 거야.
음, 음,
응? 근데 남자를 키울 생각이 없어.
음,
결혼했으니까 남자 덕에 내가 이제 잘 살아야 되겠어.
음, 음, 음,
그게 첩이야. 그리고 그다음에 늙은 사람한테 가야지.
음,
이미 다 성공한 사람.
어? 이것만 지켜도 이혼율이 굉장히 낮아져요.
대부분 첩 생각으로 많이 가서.
우리나라 요즘에 그 페미니스트들이 뭐 이렇게 보면 다 첩정신으로 결혼해.
음.
<laughs> 첩정신으로.
나는 조항지처 정신으로 결혼했네.
그러니까 아 내가 조광지처 정신으로 결혼했는지 나오잖아. 그럼 우리가 같이 근무했던 그 누구 있잖아요. 권모연이라고.
응.
걔도 첩정신 있는 거야.
박모씨기도 그래요.
<laughs> 첩기심 있는 거야. 그래서 말로는 뭐 남자, 아이고 그런 여자한테 결혼하면 남자가 이제 크지도 못하고 이제 여자가 안 키워줬으니까 크지도 못하고 걔한테 빨려서 그냥 아이 그냥 조기 사망이야.
음, 아, 음, 음, 음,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부자 관계가 상극 관계를 이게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음,
이래 이 사주 볼 때도 해석이 잘 되는 거야. 여기서 하듯이 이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남편으로 생각을 하고 자기가 부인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키워야 된단 말이야.
네, 음,
근데 안 키우고 그냥 막 하면서 그리고 또 키웠어 또. 키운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책임을 안 져. 나중에 늙은 시어머니한테 옷도 사다 주고 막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잖아.
아,
안 해. 그게 아버지하고 또 아버지하고 자식 관계거든.
음,
아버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아버지가 자식 있는데 어린 자식이잖아. 그지?
예,
얘가 어른이 될 때까지 아버지가 헌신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자식 절대 안 돼.
음,
그럼 아버지가 결혼했는데 정신이 나왔어. 자식을 낳는데도 그러면 어느 정도 돼? 여자가 임신하고 막 이렇게 있으면은 그 여자가 신경 쓰고 자기 자식한테 해가 될까봐 바람도 안 피우고 피고 싶어도 그냥 꾹 참고 막 이러면서 애 태어나게 만들고 막 헌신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이게 내가 그 사연을 보니까 여자들이 임신하면 죄다가 다 바람 피대.
음, 음,
아, 사연들이 그렇게 많더라고. 그럼 그 자식 잘 되겠어? 아버지 헌신하고 순종이 없이 꼭 돈만이 아니라니까. 성욕이 막 솟구쳐도 자기 자식을 위해서라도 꾹 눌러 참고 헌신하고 해야 자식이 잘 되지. 어? 부인은 배가 남산망을 하는데 <laughs> 막 바람 피워. 야 자식 잘이나 잘겠다. 아유 진짜. 어? 될 수가 없어. 야 막 요즘에 보면 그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게 이제 시어머니야 또 며느리 관계라는 거예요. 응? 이해되셨죠? 그 이제 별표에서 딱 보면 나와요. 그래서 요걸 이제 하기 전에 이제 그 시어머니까지 하고서 이제 보면은 자 이렇게 관계가 이제 가정이잖아. 자 이대가 딱 살아. 어? 자 여기가 이제 어머니 자리야. 어?
예,
여기가 아버지 자리야. 여기가 자식 자리야. 어? 그리고 아버지면서 여기가 남편 자리야. 그지?
예,
여기가 아내 자리야.
음,
응? 여기가 가장 자리야. 응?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자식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제 자식이 상생관계란 말이야. 어?
예.
상생관계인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상극관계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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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잖아. 어?
예.
상극관계란 말이지. 그래서 이 관계를 잘 알아서 그러면 이 며느리 관계도 나중에 이 자식이 이제 결혼을 하면 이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가 자식인데, 얘 입장에서 제가 며느리잖아.
예. 예.
그러면 이 어머니, 시어머니가 여기 이게 삼각구도로 되면서 얘 위치가 아버지 위치에 딱 놓여 있게 돼. 그래서 이제 요런 관계가 형성돼. 그러면 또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만 며느리가 아니잖아요. 그럼 며느리는 두 가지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아버지라는 사람이 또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냥 그래? 어?
네.
시아버지는 어떤 관계냐면 친구 관계예요. <laughs> 교류 관계야.
음.
며느리하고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친구 같은 관계야.
음.
그러면 서로 비슷해야 돼. 친구는 형제 자매처럼 비슷해야 돼. 비슷.
음.
그러면 아주 가난한 집 있잖아.
예.
무지무지하게 가난한 집 며느리랑 무지무지하게 왕처럼 된 아버지랑 시아버지랑 하게 하면 친구 될 것 같아? 안 돼. 그래서 친구 관계이기 때문에 아버지 삶하고 비슷한 집 있잖아. 왜?
네.
며느리로 데려오면 친구처럼 돼.
음.
그럼 며느리는 시아버지와는 친구처럼 되고 시어머니의 헌신하고 순종을 받고 이랬죠. 그러면서 나중에 시어머니가 늙으면 책임지는 자가 되는 거야. 시아버지를 책임지는 게 아니라니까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책임지는 거야. 그러면 돈을 주게 돼 있어. 예를 들면 시아버지한테는 돈 주면 안 되지. 친구 관계잖아. 어?
네.
누구한테 돈 줘야 되겠어요? 시어머니한테 돈 줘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시어머니한테. 시어머니한테 돈 줘야 되는 거야.
음.
그럼 시어머니는 딴 사람한테 돈 받는 것보다 며느리한테 돈 받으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자기 그동안에 노고에 보답하는 느낌도 들고 보답받는 느낌 있잖아 왜.
성공관계네. 음, 음.
어? 너무 아들한테 받는 것보다 너무너무 기쁜 거야. 아들한테 받은 거는 아들은 내가 상생해줘야 되는 거잖아. 아들은 어머니한테 돈 주면 안 돼. 그럼 아들은 누구한테 돈 줘야 돼? 돈 주려면 아버지한테 돈 줘야지.
아버지 없는 사람 어떻게?
못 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어머니를 이제 아버지 삼아서 주는 거지 이제.
음, 음,
그땐 가장으로서 도와준다는 의미에서. 책임져 준다는 의미가 아니고 도와준다는 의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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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돈 주는 게 이게 스타일이 틀려. 책임지면서 도와주는, 이제 책임져 주면서 주는 거랑 도와주기 위해서 주는 거랑 완전 틀리다니까.
음, 음, 음. 아,
그래서 아들 있잖아, 아들.
네,
아들은 자기 친아버지지, 친아버지.
예, 예,
친아버지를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돈을 주는 거고,
네,
응? 그리고 그 다음에 며느리 있잖아. 며느리 이제 아들의 부인 있잖아.
네.
며느리는 아버지한테 돈 주는 게 아니야. 시어머니를 며느리 입장에서 책임져 주기 위해서 돈을 주는 거야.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이때 무조건 줄 수는 없어. 왜? 친아버지가 아들한테 헌신했을 때 주는 거야. 지뿔 잘할 때 그냥 어디 얼굴 코빼기도 안 보이면서 사라졌다가, 어? 늙어서 나타나서 자기 보고 돈 달라면 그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그 아버지도 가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시어머니도 며느리한테 잘해주지도 않고 헌신도 안 해놓고 며느리를 키워줘야지.
아,
그 가문에서 며느리를 하고 지가 막 부려먹었어. 막 그걸 시집살이라 그러잖아. 부려먹어서 돈 달라면 안 되지. 키워줬어야지. 그럼 노고로 이제 책임져 주는 거야. 이런 관계가 설정됐을 때 그때 그 집을 뭐라 하냐면 질서 있는 집이라는 거야.
음,
질서가 있는 가정.
예, 예.
이해되죠? 질서 있는 가정. 그러면 질서 있는 가정은 좀 조용해야 하네요.
조용해요.
질서 없는 가정은 시끄러워.
맞아요.
밤낮 전쟁터야. 싸우고 묵지고 막 난리야. 네가 잘났네 뭐했네. 아니 할 필요도 없어요. 돌이 들어가잖아. 그럼 뭔가가 질서가 탁탁탁탁탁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이게 질서야. 그러면서 이런 가정의 질서가 있어야 어떻게 되겠어요?
나라가 잘 돼요.
사회도 질서가 있는 사회가 되지.
나라가 잘 돼요. 예,
그걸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 남편이 만약 남편, 이게 남편 입장에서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 복잡하게 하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막 헷갈리니까 오늘은 자, 아들이 한 명만 있으면 괜찮은데 여러 명 있어.
네,
형제가. 형제도 있고 그 다음에 남매도 있고. 이해돼서 안 되세요? 어?
네,
근데 이 사람들은 동등한 교류관계잖아. 형제는
음,
동급이란 말이야. 그러면 아내 입장에서, 자, 아들의 며느리 입장이 아니고 이 아들의 아내 입장에서
네, 음,
자기 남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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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들 있잖아.
네.
형제는 자기가 모셔야 할 사람이야. 상극이야.
아,
그러면 여기 시누이도 있을 테고, 그지? 결혼했으니까.
예, 예.
자, 시누이. 자, 부인 입장에서 모셔야 될 사람이야. 이거 시누이 무시하면 안 돼. 그럼 시누이가 너무 기분 나빠. <laughs> 시누이를 남편처럼 모셔야 되는 사람이야. 어떻게? 아까 어린 자식. 야, 시누이를 어린 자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러면 밑에 시누이가 어린 시누이하고는 사이가 좋아지겠지만 모셔야 되는데 막 어른 시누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것도 아주 막 나이가 많이 차이 나면 또 괜찮아. 나이가 별로 안 차이고 친구처럼 되는 나이에는 모시긴 좀 그렇잖아. 자기 남편도 거기서 이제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만 그냥 남편 모시듯이 모셔야 돼. 그냥 응, 남편 모시듯이 모셔버려. 그러면 시누이도 그냥 불만이 없어. 아, 나한테 좀 헌신하는구나. 좀 손해봐도 그냥 해주고 있잖아. 하지만 또 나중에 이 시누이는 뭐야? 그 대가를 자기 시누이 대접을 받잖아. 그걸 대접이라 그러잖아. 대접이고 또 시아주버니라 그러지 왜?
네.
대접을 받았어. 어?
네.
대접을 받았는데 그냥 있으면 안 되지. 헌신했으니까 자기가 상과 벌을 줘야 되잖아. 아, 그냥 그래.
네.
그러면 시누이하고 이 시아주버니는 이분한테, 자기 형제 부인한테 상을 잘 줘야 되겠어, 안 줘야겠어요?
줘야 되는데 안 주잖아요.
선물을 잘 갖다 줘야 돼요. 선물을 명절 때 그냥 15만 원 갖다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이렇게 대접을 받잖아. 어?
예.
대접을 받으면은 선물을 잘 갖다 줘야 돼. 물론 이제 잘해준 사람한테 선물 갖다 주지, 못해주고 막 자기를 개무시하는 사람한테 선물 갖다 주면 그건 호구지.
음. 예.
좀 이해되죠?
음. 네네.
그런 관계가 돼야만 이게 질서 있는 가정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근데 결혼했으면 처음에 우선 모르니까 잘 이렇게 헌신하다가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그 상과 벌이 제대로 안 내려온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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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더 이상 헌신하면 안 되겠죠. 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때 딱 이게 그 선을 그어야지.
네.
근데 그러니까 결혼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게 정리를 하면 내가 이제 남자 입장에서 뭐 오늘 얘기한
네.
예, 예, 예.
거예요. 자, 결혼을 했어요. 내가 여잔데 그 집에 시집을 간 거야.
예, 예.
그때 이제 시누이도 있고 시아주버니도 있고 자기 남편도 있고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냐 딱 하면은 시아버지는 친구처럼 지내고, 정리하자면 시아버지는 친구처럼 지내고 시어머니한테는 자기가 떠받침을 받아야 돼.
예, 예. 음, 음.
나가 어린 자식이야.
음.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나를 키워줘야 돼. 키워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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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됐어 안 됐어?
예, 예.
아버지가 헌신하면서 자식을 키우듯이 나를 키워줘야 돼.
예, 예, 예.
그리고 또 나는 남편한테 또 헌신하고 남편을 또 키워야 돼.
음, 음.
그래서 시어머니는 뭐야? 자기 새끼 잘하라고 또 며느리한테 잘해줘야 되는 거야.
음,
자기 새끼한테 잘하라고. 근데 잘하라고 잘했는데 자기 새끼한테 잘 안 해. 이제 미치는 거지, 이제 시어머니 입장에서도.
음,
그렇게 하면서 자기 남편만 다 떠받들여 준 게 아니라 남편의 형제 있잖아. 왜 시누이라든 시아주버니도 남편 못지않게 자기가 나름대로 헌신을 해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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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가문이 잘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 남편이니까 남편한테만 잘하고 이제 시누이한테는 안 해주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예, 예, 음,
자기 남편한테 하듯이 시누이하고 한테도 이게 막 해줘. 그것도 시어머니 이렇게 하고 이래야 가문이 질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시누이하고 시아주버니는 그 시집온 여자한테 막 이게 막 잘한 것만 받고 가만히 있으면 그거 안 돼.
예,
질서가 무너져. 나중에는 이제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막 맛있는 밥도 해주고 이렇게 왜 이게 뭐 접대를 해주면은 그 부인이 좋아하는 시누이 입장에서 어?
예, 예,
그 며느리가 좋아하는 있잖아. 왜 올케지, 올케.
예, 예,
올케가 좋아하는 아니면 재수 씨가 좋아하는 뭔가를 선물을 갖다 바쳐야 되는 거야. 아우 지난번에 밥이 너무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우 뭐 또 해달라기 말고 그때 만약에 그게 꼬다리였어. 그러면 꼬다리를 집으로 두 박스를 싹 보낸다든지. 이해됐어 안 됐어? 그러면 여자가 어머 꼬다리 더 해달라는 거예요? 뭐 이러면 아이 그냥 그거 다 드시고 그냥 우리 뭐 만날 때 한 두 서너 개만 갖고 요리 좀 해주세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이제 해줘야 된다는 거야. 지금 이해됐어 안 됐어? 그래야 어떤 집안?
진짜 있네.
질서가 있는 집안이 되는 거야. 이게 기초야. 이게 안 됐는데 이게 안 되는 거를 갖다가서 안에서 새는 바가지라 그래.
음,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게 자기가 행동을 어떤 사람한테 어떻게 되는 거 변화를 모르는 거야. 그러면 이 실력 갖고 사회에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살아요. 그래서 그걸 딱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서 샌다는 거야. 그러면 스님 생활하던 사람들이 결혼하면 사회에서 못 산다 그러거든?
음,
왜 못 살겠어? 변신할 줄 몰라. 윗사람이라고 하면 죽은 사람이야. 부처 죽었잖아. 살아서 이렇게 지적질을 안 하잖아.
예, 예,
그래 안 그래? 어? 근데 다 자기 떠맡은 사람만 있어. 막 자기가 별로 안 하고 막 몇 학방이지만 돈 갖다 주고 뭐 하니까 그냥 거기서 이렇게 하면서 큰 소리 치고 막 지가 엄청 잘난 줄 알고 막 하다가 밖에 나오니까 잘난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음,
아니 돈화 되는 게 없는 거야.
음,
거기선 염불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
그럼 잘 살겠어 안 살겠어요? 그리고 자기가 위치에 맞게 행동도 못해요. 자기가 무릎 꿇을 때까지 헌신해야 될 거 아니야. 누구 키워줄지도 몰라. 아니 사람을 키워줄 줄 모른다니까? 자식도 안 낳아서. 그리고 자식 있다 그래도 자식 패댕겨치고 절에 가서 사는 거잖아. 그냥 그래. 가정생활이 뭔지를 모른다니까. 그 실력 갖고 뭘 그렇게 떠들어대고 하는지. 그래서 종교는 없어져야 된다니까. 종교가 지금 사람들이 사는 거에 굉장히 방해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것까지 하면 좀 곤란한데. <laughs> 예를 들면 못하니까. 지금 여기 이해되셨어요?
네.
지금 여기다가 오늘은 아들 입장 기준으로 막 한 거거든. 다음 주에 3탄은 뭐야? 사이, 친정.
어.
친정하고 이거 입장을 해. 아니면 친정 지금도 할까?
네, 어차피 다음 주.
응, 알았어요.
네.
응. 자, 그러면은
우선 끊고 갈게요.
끊어야 돼. 3탄으로.